프란치스코 교황이 우물에 빠져 숨진 모로코 어린이와 이주민 노동자의 죽음을 소개했습니다. 교황이 두 사연을 소개한 이유 전해드립니다. 서울대교구 주교좌 명동대성당에서 서울대교구장 정순택 대주교 주례로 이 년여 만에 성체조배가 거행됐습니다. 현장 취재했습니다. 낙태법 공백 사태가 일 년 넘게 이어지면서 태아들이 소리 없이 죽어나가고 있습니다. 낙태 실태와 대책을 살펴보는 기획보도, 낙태 광고와 낙태약이 성행하는 실태를 고발합니다. 고령화 속도는 빠르지만 노인 빈곤율은 OECD 상위권인 우리나라. 한국노인인력개발원 김미곤 원장과 노년층 일자리 확보에 대한 이야기 나눠봅니다.